종훈이 고기 진짜 좋아한다니까.
나 고기 없으면 밥 안 먹잖아.
음.
이 새끼 어디 갔어?
반대쪽 반대쪽. 아,
반대 존나 많다.
여기 앞에 앞에.
어, 다 빼줘.
제가 봅니다. 아, 콩이. 아. 아!
아 씨발 깜짝이야.
<laughs> 야, 이 야, 이 도망간다.
몰라?
야, 저 새끼 하나 떨어졌어.
방금 사운드 들린 거 아니야, 동아리 쪽?
밖에 밖에 본다. 내 아래 하나 있고 밖에 박스 뒤에 붙었다 형 여기.
배용.
사 번.
어, 얘네 아까 걔네다. 방금
저격이네. 하나도 아니야?
왼쪽 왼쪽 밖에 사운드 아니야? 왼쪽 밖에?
어.
방 안에 있네.
더 해야 돼. 세게 서 세게 서.
<laughs> 아, 이 새끼 꼈다. 형, 이 새끼 꼈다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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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어,
어디야 어디야 씨발 어디야.
<laughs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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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개좋아하네. 저 자리가 좋은데.
아래, 아래 보인다. 어, 발 앞에. 핑. 발 앞 쏜다 아니야? 야, 야, 왼쪽. 쟤도, 쟤도 좀 세게 한대. 오,
위에 하... 뚜벅이 온다. 하이드 온다.
와?
기절. 와, 방금 피킹 뭐야?
와, 잘, 얘 지리는데.
<laughs> 어.
개액샷인데
아, 와, 내려왔다, 내려왔다.
뒤로 뺐다.
올라간다 이 새끼.
여기까지 뺐어.
나 올라갈게.
여기까지. 삼 번 뒤로 뺐어.
오른쪽으로 올라갈게. 이 새끼 위에 살리러 간다.
삼 번 핑나무 뒤로 뺐어. 에이.
아, 여기 군대 그거 있네. 개족같네. 보기만 해도 역겨워. 여기 물 채워져가지고 와. 아, 갑자기 스트레스 받아서 똥 마렵다. 아.
<laughs>
멀리 기절, 멀리 기절.
소음기 기절이고요. 대권씨 앞나무에 하나.
와우.
배용.
와우!
아, 아, 이새 나 봤구나. 아, 여기 옆에 있는.
야, 뭐야! 끝났다.
살려줘, 씨발!
어 뒤졌어 걔네 팀.
아, 살려줘.
뒤에 해우소랑 쟤네 둘.
나, 나 춥다야. 나!
비켜, 비켜, 씨발, 비켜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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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비비지 마, 이 새끼야! 슛! 벌레.
하나 왼쪽 내려왔어요.
내 왼쪽. 어, 아, 여기 바로 앞에 나오네?
어, 저거는 몰랐어요.
음. 천천히, 천천히.
Oh, shit.
왼쪽 거 기절이고 티니 형 아까 그 오른쪽 거 다시 붙었어요. 사 번.
이야.
라스트.
토니 뒤 라스트. 빨간 보급.
아마테라스.
<laughs> 오!
호호호, 꾸티뉴.
이번 판 미션입니다. 대건씨 권총 킬당 각 삼백 개입니다.
예.
오.
난, 난 솔직히 말해서 대건아, 진짜 소소하게 난 십 킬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?
예?
인젠. 대건아, 넌 할, 넌 할 수 있다,
권총으로?
어.
진짜로.
아, 도망간다, 도망간다.
하다가 빠진다.
야이.
도망간다, 도망간다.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왼쪽에 한 대 더, 왼쪽에 한 대,
어!
어, 어.
어!
어, 어. 야, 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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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피, 피.
뒤에, 뒤에! 동아!
개피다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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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야, 살려.
아 씨발 일단 대건씨 살릴게요. 대건씨 너무 흥분한 거 아니에요 방금?
아, 씨발, 내려가지고 그냥 개멋있게 잡으려 했는데.
메인 들어온다? 내 위에, 내, 내 쪽 위로, 내 쪽 위로. 얘 대가리 까놓게. 내려왔어, 내려왔어.
어디, 어디? 내 바로 앞에?
내 바로 밑에, 바위. 그 바위, 바위, 바위. 그리고 밑에 도로도 있어. 띵가 쪽. 그거 잡아봐.
필시 얘 바퀴만 까 바퀴만. 잡지마 잡지마.
알았어, 알았어, 잡지 마, 잡지 마, 잡지 마, 잡지 마.
대건씨 도로 필이야.
컷!
우.
너!
여기서 이 킬을 태워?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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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<laughs>
야, 제가 볼 때 저 가운데 집 박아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예. 어, 왼쪽.
어, 근데 단차 왼쪽 올리면 할만하겠는데? 인정?
어, 쟤네 먹을만한 듯?
어 왼쪽이 안 본다.
어, 여기, 여기 괜찮지 않아?
돈다. 왼쪽 다 싸운다, 형.
그니까 나 집 나오는 거만 봐줄게. 위에 먹어봐.
그럼 내가 왼쪽 끝에 가가지고 우리 집 쏘는 거 막아줄게.
오케이.
어.
보인다, 바로 앞에. 내 바로 앞에 됐다. 일 센티미터 오른쪽. 핑. 예.
왼쪽에도 있다. 왼쪽 둘 오래 봤다. 아예 다른 애들.
아, 눈썹 쏘는 거 쏴줄게.
저 오른쪽 기절.
그, 그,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! 아, 기다려봐. 치즈 타, 치즈 타.
아, 씨발.
포탑해. 딱 저, 딱 저 상자까지 붙일게.
아 연막 왼쪽에 있다.
아, 장전하고 있네, 씨. 여기 돌에
아,
나 하나 더 간다. 내가 픽트디 노란 픽트디. 하나 푸시 간다.
둘 다 개핀데?
머리 안 맞아.
이 새끼 피일이다.
오!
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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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릴 수, 나 살릴 수, 나 살릴 수, 나, 나, 나 살릴 수, 나 살릴 수 있어.
나 밖으로부터
이걸 권총으로 다 잡아버리네. 너 뭐야, 미친 새끼야!
오!
아, 사비.
아, 이게 일 대 사네.
어깨를 털었는데 이 쓰레기야.
일단 이렇게 들어갔거든요.
예? 엔딩 분석가님 지도를 보여달라고요? 어, 대놓고 방풀하겠다 이건가?
<laughs> 엔딩 분석해 주시는 거 아니야? 지도 보고?
아, 엔딩 분석해 주실 거예요? 어디 엔딩인가요 이거? 맞추면은 제가 킥표 드림. 틀리면 블랙이에요. 잘 선택하세요. 오아시스 엔딩 아닌데요?
오타 안쪽으로 뛰어가다 이렇게.
Good idea.
클리어하고 사 번 한, 한 명이 채우긴 해야 된다. 왼쪽에도 감아오는 거 생각하면.
어. 저기 멀리 있다.
나 따라가. 아, 수류탄 날라다.
다른 거다.
바로 앞에서 깐 거 같은데?
아, 왼쪽에.
여기 왼쪽.
바로 앞 담벼락에 있는데.
왼쪽에 핑.
담벼락에도 있고 오른쪽 중간쯤에 있어.
방금 스크스 사운드.
야, 이거 채우겠다 이거.
내가 채울게. 내가 채울게.
아, 나 여기 가운데 있어, 수류탄 맞아.
한 가운데 있어. 화염병 줄게. 빌리 필이야.
길리 잡았어. 길리 잡았어.
나 피하만큼 피하고 계속 갈게.
왼쪽 고목나무 뒷능선에 하나 왔다. 야, 왜 왜 안 죽냐?
나 위험한 보고 올게.
끝났고.
이렇게 먹었다.
위에 위랑 삼 대 사 같아.
아, 위에 보인다, 보인다. 나무 보인다. 야, 들어가.
와우!
자, 붙어봐. 나무까지 없어. 뒷연막에 있어. 살리는 중인 듯?
들어가, 수류탄 줘봐.
살렸다. 뒷연막 사 번에 둘이야.
어, 대원이 수류탄 떠거나. 거기 줘봐.
잠깐만, 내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? 바로 앞 바위, 바로 앞 바위, 바로 앞 바위.
자, 삥 깠어. 바위에 하나 기절이고 삥만 있어. 끝, 끝, 끝. 아, 사 번이 끝. 사 번에 하나, 왼쪽에 하나, 내 오른쪽에 하나.
어, 수류탄 쿠키했다, 나.
그냥 누워있는 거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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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맞아, 다 맞아, 씨발.
연막 뒤, 연막 뒤. 삥 깔게, 삥 깔게, 삥 깔게.
연막, 연막.
어.
폭, 폭 있어?
내 쪽 올라온다.
올라왔다.
아,
나이스!
야!
했어. <laughs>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하세홍님 별풍선 천육백 개 감사합니다.
아,
어이구 형님 천육백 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.
아이고. 아, 너무 잘했다.
뺨.
와, 씨발.
우리 하석 형님 역시.
히읗.
아이고 우리 건주님 일제구 하늘밖에 없는 우리 건주님.
아, 막판에 삼 킬 먹었어.
Yeah. My hands steady, I feel ready, but my legs heavy, I don't get it. How come I haven't hit it already? Still working, I'm still learning, I'm still searching, finally earning something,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. If I hear you talking shit, don't get caught in it. I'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, dropping all your shit. Yeah, I promise this, I got promises, you ain't stopping this. Cross my shit, you'll be knocked unconscious, bitch. That's the consequence I got.